사철 흐르는 물맑은 계곡이 있는 주말주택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삼랑진 IC에서 15분 거리, 삼랑진역 10분 거리, 유명한 사찰 여여정사 가는 길목에 위치합니다. 차가 많이 다니지 않는 2차선 도로변이고요. 도로에서 접근성이 좋습니다. 기존 마을과 떨어진 위치에 주변에 주택이 한 채 있고요. 지대가 높은 곳으로 뒤로는 산이 있고 공기 좋고 남향으로 탁 트인 경치입니다. 대지 면적은 120평으로 시유지 텃밭을 공짜로 약 50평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 집 옆에 깊은 산에서 내려오는 선녀탕 있는 계곡이 있고 집 앞에 작은 정원이 있습니다. 넉넉한 크기의 텃밭에는 각종 유실수가 가득하고요. 텃밭 한켠에 닭장도 있습니다. 주택은 2015년 5월 사용 승인된 경량철골조주택으로 면적은 22평입니다. 방 2개가 있고 방 2개 중 하나는 불때는 황토방이고요. 거실, 주방, 화장실 하나, 다용도실 구조입니다. 거실에는 난로가 설치되어 있고 주말용 주택으로 사용 중입니다. 집터 땅 모양이 긴 모양이고요. 그러나 그 형태에 맞춰서 나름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택은 주말에만 사용 중이며 리모델링이 필요해 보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선영 공인중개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을 설정해 두시면 더 빠르게 더 좋은 정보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영상 밑에 빨간색 구독 글자를 누르시면 됩니다. 현장으로 가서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밀양시 삼랑진읍에 위치한 유명한 절입니다. 여여정사 가는 길에 위치한 주말주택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앞에 이렇게 보이는 주택이 오늘 매매하는 주택이고요. 이 길로 조금 올라가면은 여여정사가 나옵니다. 여여정사가 나오고 이곳은 지금 삼랑진 IC에서 조금 많이 올라왔습니다. 산 쪽으로 많이 올라왔고 올라오는 도로는 이렇게 2차선 도로로 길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잘 되어 있고 마을과는 완전히 떨어진 곳이고 주변에는 이렇게 주택이 한 채 있는 상황입니다. 네, 도로는 이렇게 넓은 도로를 접하고 있고요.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주택은 우리 매매하는 토지의 면적은 120평인데 앞에 이렇게 국유지를 50평 점유해서 밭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앞에 있는 이 밭도 우리 집에서 점유해서 사용하고 있는 밭이고요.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주택은 멋진 계곡을 접하고 있는 주택입니다. 네, 이 밭 옆에도 이렇게 나무를 많이 심어 놓으셨습니다. 유실수를 많이 심어 놓으셨고 우리 토지는 이 계곡 위쪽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집이 있고 이렇게 축대가 쌓아져 있는 부분 이쪽이 우리 토지이고요. 옆에 이렇게 닭장 있는 곳까지가 우리 토지입니다.
계곡이 선녀탕이 있는 계곡인데 정말 멋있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한겨울에 아주 가문철인데도 물이 이렇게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저 안쪽으로 들어가면 선녀탕이 있습니다. 네, 축대를 이렇게 쌓아 놓으셨고요. 앞쪽에도 이렇게 텃밭 할 만한 공간이 있고, 텃밭 할 공간은 좀 많이 있습니다. 여기 앞쪽에도 있고 국유지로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 50평가량의 밭도 있고요. 그리고 이 닭장 안쪽에도 밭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나무도 많이 심어 놓으셨습니다. 정원수와 유실수도 이렇게 많이 심어 놓으셨고요. 지금 이곳까지가 우리 토지입니다. 이 안쪽에 밭이 있습니다. 네, 텃밭으로 사용하는 밭이 있고 이렇게 비료를 많이 준비해 두셨네요. 나무가 많아서 비료를 이렇게 많이 준비해 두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닭장이 있고요. <laughs> 네, 여기서 보면 이렇게 집이 잘 보이네요. 대지 면적은 120평이고 주택은 22평입니다. 주택의 건령은 약 한 7, 8년 정도 되었고요. 경량 철골조 주택입니다. 앞쪽으로 집 앞으로 이렇게 정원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주택이 있고요. 앞쪽에 데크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규모는 크지는 않지만 나름 주말용으로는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주택입니다. 이렇게 나무를 많이 심어 놓으시고 그리고 밭도 충분합니다. 집 뒤쪽이고요. 뒤쪽 공간 보일러실도 있고 우측은 보일러실이고 좌측은 창고입니다. 네, 창고이고요. 이곳이 계곡 옆 야외 식탁 바베큐 공간입니다. 여기 오시면 이렇게 선녀탕이 딱 있습니다. 여름 되면은 물이 엄청 많겠는데요. 지금도 이렇게 웅덩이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아주 깊은 산에서 내려오는 물이 아주 맑습니다. 맑은 물이 선녀탕이 있는 계곡이 우리 집 옆으로 이렇게 지나갑니다. 제가 둘러보니까 특별히 잘 꾸며 놓았다 이런 건 없지만 이 나름 자연 환경을 잘 활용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여기 나무도 이렇게 많이 심어 놓으셨고 농사도 이렇게 많이 짓고 계시고요. 이렇게 안쪽에 불 때는 방도 있습니다. 이렇게 황토로 해서 불 때는 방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계곡도 있고 나무도 많이 심어져 있고요. 곳곳에 텃밭을 할 만한 땅도 있습니다. 주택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들어오시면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주방 옆에 세탁기도 보이고요. 냉장고, 김치 냉장고, 그리고 싱크대가 있고 식기세척기인가요? 이렇게 널찍한 식탁이 있고 또 이렇게 중간에 난로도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고 또 이렇게 동그란 탁자도 있고요. 평상처럼 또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고 옆에는 또 이렇게 노래방 기계가 있습니다. 뭔가 좀 재미있는 집 같습니다. 노래방 기계도 있고 이렇게 불도 떼는 난로도 있고요. 주말용으로 사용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 방도 하나 있고요. 네, 주택의 방향은 남향입니다. 네, 방도 남향으로 이렇게 있고요. 네, 이곳이 화장실인데 여기가 이렇게 방에서도 화장실로 갈 수 있게끔 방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이 방과 연결이 되어 있고 이렇게 세면대가 있고요. 이쪽에 변기가 있습니다. 이곳은 또 이렇게 불 떼는 공간이 있고 이 불을 떼면은 지금 이렇게 평상으로 지금은 사용을 안 하고 계시는데요. 이 안쪽 방이 황토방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창고도 이렇게 있고요. 안쪽 방이 제가 문을 평상을 막아놔서 이쪽으로 나가니까 방이 보였습니다. 이 문을 통해서, 유리문을 통해서 보시면은 이렇게 안쪽 방이 보입니다. 방 크기는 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른 한 두세 명 누우면 될 정도의 크기의 방이고요. 우리 집 옆에 이렇게 멋진 자연 환경이 계곡이 있는 주택입니다.
네, 제가 말씀드렸듯이 집을 막 예쁘게 꾸며놓고 이렇게 그런 집은 아닙니다. 그런 집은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 시골 여기 오셔가지고 주말에 충분히 놀다 가실 수 있을 만한 그런 공간이 있고요. 이런 산골에서 거주를 하시고 싶다면 또 거주도 가능할 주택입니다. 그런데 제가 보니까 천장에 또 시스템 에어컨이 있네요. 리모델링을 좀 하셔야 되겠습니다. 주말용으로 쓰신다면 그냥 이대로 편하게 쓰시면 되겠고요. 아니면은 어떻게 조금 수리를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제가 주택 내부 외부 다 둘러보았고요. 네, 이렇게 남향에 햇볕이 아주 잘 드는 주택입니다. 네, 멋진 계곡을 접하고 있는 주택이고요. 주말주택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또 거주용도 가능해 보입니다. 네, 문의사항 있으시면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